그동안 맨날 제가 자기관리해라, 인생 비틀어라, 좀 들이박아라, 제발 선톡 없다고 마음 없는 거 아니니까 좀 옌병 좀 하지 마라, 개거품 물면서 저한테 쓴소리 듣고 상처만 받고 방장의 독재와 탄압 속에 시청하시느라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습니까? 대체 왜 내가 남자한테 여자한테 엽떡이 막 노력해라 들이대라 하는데 알겠는데 왜 해야 되는데, 그냥 주입식으로 맨날 외워라, 그냥 해라, just do it 이 꼬라지 듣고 있으면 제 뒤통수 후려갈고 싶었던 옆청자들의 민심을 달래고자 내가 꼬시고 싶은 남자 여자들이 대체 어떤 심리를 가지고 포진해 있고 이들의 니즈가 대체 뭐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해야 된다. 제가 그렇게 강조하는 자기관리해라 들이대라 하는 그 이유를 이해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이 시간부로 싹 다 정리하겠습니다. 좀 한물가긴 했는데 테토 에겐 남녀 이런 거 알죠? 이게 사람들의 인식이 에겐남 하면 무조건 소극적이고 여자 같은 남자, 테토남 하면 무조건 하면서 이런 거침. 개인적으로 일차원적인 접근이라 생각합니다. 에겐남이든 테토녀든 사실 이 중요한 뒤에 있는 남이냐 여, 이걸 알아야 돼요. 이걸 알고 뭐 에겐으로 토핑을 하냐 테토로 토핑을 하냐가 중요한 거야. 원재료가 남자, 여자를 따지는 게 우선적으로 돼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제육 소스와 불고기 소스가 있는데 소고기, 돼지고기가 다 각자 있는데 불고기 소스를 똑같이 입힌다고 같은 음식이야? 엄연히 다른 음식이란 말입니다. 우리는 우선 그 기본 성별이 원하는 니즈를 알아야 돼요. 우선 레이디 퍼스트. 여성분들을 위해서 남자라는 근간이 되는 남자가 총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기본 심리에 대해서 제가 서술할 겁니다. 제목이 뭐 이십 대 남자인데 제가 보통 이십 대, 삼십 대 자주 나누죠. 이렇게 늘 말하지만 뭐 나이만 먹으면 무조건 삼십 대 감성, 뭐 무조건 이십 대 감성 이런 거 아니야. 여기서 이십 대라는 건 여자를 경험해 나가는 과정의 남자라는 뜻이고 삼십 대는 해볼 만큼 하고 자기 기준이 어느 정도 정립이 되어 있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늘 있는 주의사항. 이 영상은 지극히 연애 일도 모르고 여자 일도 모르고 그냥 아무 뭣도 없는 공신력 없는 광대가 떠드는 다큐가 아니라 예능 원툴인 영상이며 어디까지나 재미와 도파민 위주로만 챙겨갔기 때문에 이걸 또 진지하게 듣고 이 새끼 말이 맞냐 해봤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에너지만 낭비될 뿐이라는 점, 그리고 당연히 모든 남자 여자가 이 영상처럼 생각하지도 않는다는 점, 반박시 여러분들 말이 싹 다 맞습니다. 유념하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십 대 남자. 얼굴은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그냥 여러분들 눈호강 하시라고 임시완님 그냥 사진 둔 겁니다. 이런 남자의 심리 이런 거 아니야. 어떤 남자나 다리 사이에 다리 하나를 더 들고 나타난 생명체라면 반드시 여자한테 들고 있는 기본 성향이 있습니다. 소유욕. 나쁜 의미로 말하는 거 아닙니다. 근데 여자도 내 남자 이런 표현 쓰지 않나요? 여자도 소유욕 있는 거 아닌가요? 매우 훌륭한 지적이에요. 사실 말장난인데 남자는 여자를 자기 손에 가지고 있는 걸 선호하는 느낌이라면 여자는 나를 손에 쥘 수 있는 남자를 원한다는 느낌의 소유예요. 조금 느낌이 달라.
이십 대 감성의 남자는 이 여자가 내 인생의 일 순위라는 소유욕이 있는 거야. 에겐이든 테토든 남자로 태어나면 웬만하면 이런 본능이 그냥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십 대 남자에게 여자라는 존재는 이런 느낌입니다. 큰 동그라미가 총체적 이 남자의 전체 인생이야. 여기 뭐 동그랗게 친구, 학업, 미래 뭐 이런 거겠죠? 근데 여자가 있다만 해. 잘 되고 있는 식당 하나 들고 있는 사장님이라 보면 돼요. 여자란 존재가. 내 인생에 여자라는 최고의 장사 잘 되는 소중한 지점이 하나 있는데 나머지 뭐 학업, 친구, 취업 뭐 이런 것들 각자 다르게 있을 거잖아. 공부도 좀 신경 써줘. 야, 친구도 좀 신경 써. 응, 알바노. 여자가 최고야. 모든 남자 그렇진 않은데 약간 이게 평균이라는 거야. 지금 내 인생에서 가장 큰 도파민 거리는 이 여자야. 세상 어느 남자도 여자 경험이 초입일수록 여자가 엄청난 도파민 덩어리라고 보시면 돼요. 제육볶음을 엄청 공들여서 막 소문도 나고 막 불티나게 잘 팔려. 제육 하나만 해가지고. 근데 어디선가 돈가스나 그 비빔밥도 하시면 안 되나요? 장난해? 지금 제육이 불티나게 팔려서 돈을 쓸어 담고 있고 이 도파민으로 머가리가 깨지고 있는데 뭔 돈가스에 비빔밥이야. 지금 그런 거 생각할 때가 아니라고. 이 이십 대 남자들한테는. 괜히 이십 대 때 공시생들 보고 연애하지 말라는 이유가 다 이런 겁니다. 이때 여자 만나면 정신을 못 차려요. 남자에게 이 여자는 내 우주 갤럭시입니다. 이 여자가 주는 도파민이 영원할 줄 알았어. 하... 남자가 이제 스물스물 이제 좀 하, 좀 꼬름한 생각을 하기 시작해. 얘가 계속 제육을 잘하고 제육이 맛있는 건 알겠어. 근데 제육만 먹으면 결국 물리잖아. 뭐 지금 이걸 보시는 여자분들, 이 쓰레기 새끼들, 어, 남자들 지금 미쳤나, 뭐 하는 거냐. 집단 반발 일어나기 직전인 거 아는데 좀 기다려봐. 해명할 기회를 주세요. 대부분 이십 대를 겪어가는 남자들이 필연적으로 이 과정을 거쳐갑니다. 이 시기가 반드시 와요. 왜 올 수밖에 없을까요? 이유는 천차만별이야. 여자가 잘해주니까 배가 불러서 그런 남자도 있고요. 그냥 단순 본능적으로 다른 여자로 좀 채워보면 안 될까? 뭐 이런 꼬름한 생각을 하는 남자들도 있고요. 서로 부딪히고 싸우고 의견이 안 맞고 흔히 연인 간의 갈등 뭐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뭐 이유는 다양해. 되게 좀 아쉬운 상황인데 여자가 뭐 중간에 뭐 살찌고 뭐 그래서 좀 매력이 떨어져서 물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유는 각양각색이야. 그나마 제일 긍정적이게 물리는 케이스가 이런 느낌입니다. 남자 인생에 다른 중요한 것들이 이제 더 보이기 시작하면서 여자라는 비중이 줄어드는 거야. 학업, 취미 이런 것들이겠죠. 보통은 이런 이십 대 때 어떻게 이걸 남자들이 스쳐보느냐면 여자가 컸다가 점점 이제 중요한 것들이 하나둘 생겨. 이십 대 때 이 남자가 진짜 나한테 인생을 바칠 것 같이 했는데 뭐 일 년, 이 년 지나가면서 안 불타죠. 근데 다 그래. 남자가 제육집 원툴이었는데 계속 제육만 하니까 물리잖아. 슬슬 옆에서 야, 볶음밥도 해야 되지 않을까? 돈가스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그 말이 들리는 거야. 이것저것 막 이제 취업 준비도 하고 뭐 자기관리도 하고 이제 다른 중요한 것들이 이제 막 보이기 시작하는 거야. 이걸 여자 입장에서 그냥 보면 되게 서운할 포인트거든요. 이랬다가 이렇게 되면 당연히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내 입지가 줄어든 거잖아. 나를 소유할 마음이 없는 거면 어쩌지? 이런 불안을 견디냐 못 견디냐에 따라서 연애가 박살날지 유지될지 결정이 되는 겁니다.
보통은 이십 대 때 못 버텨요. 세상 지구에 있는 모든 남자 여자가 다 겪는 거야. 이게 루프물 마냥 여자들을 스쳐가면서 반복이 돼. 사랑해, 자기야, 너뿐이야, 예명 떨다가 또 시간 지나면 아, 또 다른 것도 좀 <laughs> 본점이 한 개였다가 여자가 너 본점 딱 하나만 할 거지? 여기 올인할 거지? 당연하지! 해놓고 나중에 이제 슬슬 이 호점, 삼 호점도 이제 늘려야 되지 않을까? 이게 이거의 반복이야. 그래서 이십 대 남자 만나는 여자분들이 처음에 나한테 연락도 알아서 다 해주고 전화도 한두 시간 매번 자주 꼬박꼬박 했었고 내가 그날이라고 좀 투정 부려도 남자답게 막 받아주면서 막 초호화 브이아이피 대접받다가 어느 기점으로 갑자기 오던 룸서비스 메뉴에 고기가 백 그램씩 빠지기 시작해. 한 번씩 조식이 안 들어올 때도 있어. 예전엔 컴플레인 걸면 아, 고객님 죄송합니다. 저희가 더 노력하겠습니다. 박았는데 이제 왜 예전 같지가 않아 이러면 남자가 갑자기 자세를 이렇게 존나 삐딱하게 잡고 아니 고객님 적당히 하세요. 이제 내가 성과를 부리면 안 받아주기 시작해. 그러니까 바빠 보이는 거야. 나 이제 버림받는 걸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요. 남자는 이 레파토리를 계속 겪어요. 우리가 같은 곳을 매번 다치고 낫고를 반복하면 어떻게 되죠? 굳은 살이 생겨. 남자가 연애 경험을 하면서 여자를 스쳐갈수록 남자한테 다른 중요한 게 이렇게 고정이 돼. 소유라는 기본 욕구는 같은데 내가 가진 중요한 일부가 되어가는 과정이야. 나는 여자와 이 연애를 해봤어요. 그래서 여자라는 자리가 이제는 쿼터제 마냥 인생의 비중이 정해지기 시작해요. 얘 요거 이상 삐져나가지가 않아. 옛날에는 왔다 갔다 했는데 이게 고착화되면 슬슬 남자가 삼십 대 감성으로 가는 거예요. 이거에 대한 자세한 거는 삼십 대에서 풀도록 하고, 아무튼 남자는 여자를 경험하면 할수록 이렇게 변해가는 건 비슷하다고 봐요. 그런데 같은 나이를 먹어도 어떤 남자는 여자한테 매달리고 어떤 남자는 안 그렇고 그렇잖아요. 물론 성향 문제도 있죠. 훈남일수록 이 루프가 빨리 돌아가서 다른 남자보다 빠르게 이십 대 중후반만 돼도 이렇게 삼십 대 개념으로 딱 여자를 보게 돼요. 그래서 일반적인 남자들은 그것보다 아무래도 회전율이 적겠죠. 그렇기 때문에 삼십 대 정도 가서 일반적인 남자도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좀 생긴 애들은 이십 대 중반부터 존나 꼬시기 어려워요. 이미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자, 역으로 연애를 안 하고 지나가거나 그 이유가 보통은 매력 부족인데 무슨 이유든 여자를 못 만나고 나이를 먹잖아요. 그럼 그냥 여기서 계속 머무는 거예요. 여자가 인생의 전부인 거야. 집착하고 연락 계속 신경 쓰고 이렇게 되는 거야. 이 루프를 빨리 경험하냐 안 하냐의 차이입니다. 이렇게 이십 대 남자의 근간이 되는 심리는 내 여자, 내 바운더리 안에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무언가의 중요한 거라는 게 핵심이에요. 근데 그것들이 경험이 되면서 비중이 이따만시 했다가 일부가 되어가는 그런 과정이 남자의 기본 심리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여자를 만나도 이 패턴을 거스르기가 힘듭니다. 남자가 성장하는 과정이거든요. 처음에 여자한테 별 따줄 것처럼 하다가 점점 권태기 비슷하게 오는 그런 레파토리. 이 과정에서 남자 성격마다 이제 대처가 다른 거예요. 일 번으로 갔다가 물림 구간이 오면 이 번으로 넘어갔는데 이 번으로 못 가는 남자들은 뭐 바람을 피거나 갈아치우고 다시 일 번 본점이 될 여자를 찾겠죠. 그러다가 남자들은 결국 돌고 돌고 돌다가 이 번으로 다 돼요. 한 여자한테 다 안 채워진다는 걸 몇 명 지나봐야 깨달아.
다른 부분을 여자로 땜빵질 할 수 있다는 걸 아니라는 걸 깨달아요. 그래서 내 인생에 들어오는 여자라는 자리 자체를 줄여버리자. 이 단계로 가는 겁니다. 부분 소유. 인생의 분점을 운영하기 시작한 거야. 중요한 거를. 다시 헤어지면 일 번으로 다시 여자를 본점 취급하면서 풀소유를 하는 겁니다. 이십 대 땐 이거 반복이야. 자, 여러분들이, 여자 여러분들이 어떤 이십 대 남자를 만나시던 사실 이 성향을 알고 있어도 이 남자의 태도가 변해가는 걸 받아들이기 힘들 거예요. 상처가 있을 거고 늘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애정이 점점 줄어드는데 그게 남자한테 느껴지면 우리 같은 삼자야 다 그런 거지 하고 그러는데 당사자 입장에선 피말리거든. 겪어가면서 엽덕이 말했던 이런 남자의 성향이 있었는데 기본 성향이란 게 이런 거구나 기억만 하고 계세요. 어, 이거대로 그냥 뭐 꼭 이렇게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생각은 하지 말고, 모르고 처맞는 것보다 알고 처맞으면 덜 아플 수도 있잖아. 여기까지 이십 대 기본 심리를 전제하고, 하, 이 중에 기본 남자에서 에겐을 묻힌 남자들이 있어요. 이십 대 에겐남들을 어떻게 할 건데? 여자 여러분들 좀 괜찮아서 만났는데 아, 얘 나보다 예민하고 내가 말했던 토시 하나 나중에 다 기억해서 너 이런 의도로 나한테 그런 말 한 거잖아. 추측성 남발 졸라게 하고 사람 개피곤하게. 근데 애가 또 로맨틱해, sweet해, 손편지도 잘 써주고 내가 좀 삐지고 조금만 좀 변하면 알아서 귀신같이 알아채고 빵댕이 흔들면서 애교도 부려주고 내 기분을 들었다 놨다 하는 그런 남자분들 만나보셨나요? 여성 호르몬이 강하다, 뭐 우리가 이렇게 표현해서 뭐 에겐남이라고 하는데 그때 이런 남자를 만났을 때 여성분들이 느낄 법한 것들이에요. 에겐남하면 무조건 소극적이고 여자가 리드해주길 바랄 것이고 자기는 가만히 있고 생각 졸라게 많고 신중하고 뭐 약간 이런 이미지가 있잖아. 그런데 사실 에겐남이 오히려 일반 남자보다 의지도 강하고 우리가 생각했던 것만큼 신중하지도 않고요. 여자 여러분들이 알아채지 못하게 가스라이팅의 귀재들입니다. 겉으로 드러난 성격은 남자다워도 사실 여자 여러분들이 눈치를 못 채지만 에겐남인 경우도 있어요. 여자 여러분들이 취향만 맞다면 정말 건강한 연애를 할 수도 있는 남자임과 동시에 좀 이상한 놈이면 굉장히 음습한 변태적인 남자도 있습니다. 상당히 입체적인 남자의 종이라고 저는 분류하고 있거든요. 요즘 부처 저챗에서 아 요즘 에겐남이 우리나라에 많아지고 있는데 뭐 어떻게 생각하냐 약간 이런 분위기란 말이야. 여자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가장 흔하게 마주칠 수 있는 남자의 성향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저 방장 엽덕 역시 쌉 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누가 봐도 에겐남이지 않습니까? 에겐남 국가고시가 있었다면 이미 저는 박사 타이틀 따고 있었을 거예요. 에겐남에 대해서만큼은 저한테 신뢰를 가져도 좋다. 이십 대 남자라는 기본 성향에 에겐이 묻어버린 남자는 여자를 대체 어떻게 생각하면서 대하고 이 짱구를 굴려대는지 뭐 그걸 좀 살펴볼 건데요. 그거는 다음 시간에.